다음 문의하신 종목 이수페타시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상반기 매출액 2200억 정도 되고요. 당사는 이수그룹 계열의 통신장비용 PCB 전문 제조업체로 국내 PCB업계 최초로 항공 우주 분야에서 품질 규격 인증을 획득한 기업입니다. 12월 28일 평균 단가 5200원에 매수하셨는데요. 현재가 5230원으로 거의 원금 보존 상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초고다층 PCB 분야 국내 시장 점유율 67%로 시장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 2위로 지식경제부가 주관하는 2011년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되면서 기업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변동성이 상당히 큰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크게 영향받지 않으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은 투자함에 있어서 심리적으로 크게 위축이 될 수 있으나 큰 틀로 바라보고 대응하신다면 큰 수익 또한 낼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월봉 차트상 11선이 무너지는 시점 매도하시는 것이 옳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목표가는 6200원으로 설정하셔서 향후 흐름에 대응하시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